아, 너 올리고 있는 거야, 구름이를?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면서? 아, 구름이 너무 힘든 거 아니야? 우리 먹고 싶어가지고. 꼬리. 구름이가 달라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데. 행복 발 앞으로 뻗어. 아, 아이고, 행복이 응, 응, 하니까 앉았다. 앉아라는 건 줄 알았나 봐. 안 돼. 아이고, 사랑 괜찮아? <laughs> 머리 괜찮아?
구름이 딸이 왜 친구였다.
주는 줄 알지. 구름이 그 자리들 줬어, 오늘. 어?
아, 한 개 아까 사랑이가.
구름이 따다 좋다.
가였어.
또 이쁜 딸이 좋아하는 다른 버전이 있어. 되게 좋아하는 거야. 저거야.
그죠?
할머니 집에 잘 놀았어요. 언니랑 잘 놀았어요. 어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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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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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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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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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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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게 누구야? 오늘 어디가 이뻐? 오늘 어디가 이쁜 것 같아? 오늘 거기가 이뻐? 오늘 귀가 이쁜 것 같아? 아, 그쪽 귀도 이뻐.
아빠.
아빠도 이쁜 것 같아. 뽀뽀 한번 해줘. 뽀뽀 한번 해줘. 사랑이도 하시오.
응.
음.